안녕하십니까. 디지털 문화 심리학자 이승윤입니다. 여러분들 어, 음식이라든지 영화 관련돼서 검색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자신의 이제 직접적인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뭔가 정보를 얻는 게 아니라 타인의 경험을 기반으로 해서 정보를 얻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영화가 출시됐을 때 어떤 영화를 봐야 될지, 제주도 놀러 갔는데 어떤 음식을 먹어야 될지 저희들이 정말 신뢰할 수 있는 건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정보들은 소비자들의 숨겨진 마음을 좀 더 객관적으로 정확하게 읽어낼 수 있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과거의 산업혁명 시대 원유가 우리를 성장시키는 크다란 원동력이었다면 지금 이제 이십일 세기에는 데이터가 어떻게 보면 우리 산업을 성장시키는 굉장히 중요한 원유 역할을 할 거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SK텔레콤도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서비스를 하나 출시했습니다. 그게 바로 미식로드입니다. 여러분들 인터넷상에서 굉장히 많은 정보를 검색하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많이 검색하는 정보 중에 하나가 맛집 정보 검색입니다. 우리 삼시세끼 맛집 검색 굉장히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점은 두 명 중에 한 명이 포털이라든지 앱을 통해서 나온 이제 맛집 검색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불신을 이제 표현한다고 합니다. 소비자들이 맛집을 이제 검색하는 이런 경로로 얻은 정보들을 굉장히 불신하게 됐는지 그런 여러 가지 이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마케팅 비용을 굉장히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몰려가는 맛집인데 그게 실질적으로 맛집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간다고 이제 오해하는 형태가 발생을 하는 거죠. 근데 이런 데이터에 많이 이제 노출이 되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검색에서 나온 그런 데이터들을 이제 신뢰하지 않는 경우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온라인상에서 남겨진 맛집 리뷰가 상대적으로 긍정적으로 편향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심리학 이론이 있어요. 인지부조화란 이론이 있습니다. 내가 실질적으로 뭔가 행동을 했는데 이게 내 태도랑 뭔가 상충된다고 생각을 하면 흔히 자기 태도를 바꾸는 경향입니다. 누가 맛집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 식당에 가서 밥을 먹은 거예요. 근데 생각보다 별로였어요. 돌아오는 길에 나는 돈을 날렸어 이렇게 생각을 하면 기분이 나쁠 수도 있잖아요. 생각해보니까 그 집 나쁘지 않았어 이렇게 생각을 오히려 자기 태도를 바꾸는 겁니다. 신뢰할 수 없는 굉장히 주관성이 가득한 정보라고 볼 수 있습니다. SK텔레콤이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좀 더 객관적인 형태의 맛집 정보를 제공해주는 서비스를 런칭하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소비자들이 정말로 많이 간 곳이 맛집이거든요. 이 Tmap 미식로드는 Tmap의 실제 주행 데이터에 기반의 이제 서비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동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어떻게 보면 데이터를 추출했기 때문에 그 데이터가 좀 더 객관성을 유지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주행 기반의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우리에게 혁신성을 가져온 서비스를 몇 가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다람쥐 버스라고 아마 들어보셨을 겁니다. 일곱 시에서 아홉 시 사이에 혼잡한 구간들을 파악을 해서 그 혼잡한 구간에 반복적으로 순환할 수 있는 그런 버스를 만들었는데, 다람쥐 버스가 굉장히 성공적인 케이스로 각광을 받는 이유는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어떤 지역의 사람들이 출퇴근을 그 시간대에 많이 하는지를 굉장히 정확하게 이제 뽑아냈기 때문입니다. 실질적으로 주행하고 관련된 빅데이터를 결합을 해서 어떤 지역에 아침 시간대에 사람들이 많이 이동하는지를 파악을 했고, 그 지역에 정확하게 다람쥐 버스라고 불리는 순환버스를 집어넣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습니다. Tmap이 천팔백만 명의 비식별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데이터죠. 데이터를 많이 모은다고 해서 무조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 이 데이터를 어떤 서비스랑 이제 결합을 시킬 건지, 어떤 데이터랑 크로스오버해서 뭔가 활용을 할 건지가 되게 중요한데, 미식로드의 가장 큰 차별점이고 장점은 기존에 있는 그 어떤 서비스도 이런 주행 관련된 데이터들과 어떻게 보면 맛집 데이터를 결합을 해서 제공해주지 않았거든요. 미식로드가 가진 강점은 그런 것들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미식로드가 어떤 형태 서비스를 제공해 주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나하고 비슷한 성별의 사람들이 어떤 맛집에 많이 가는지, 나하고 비슷한 연령대 사람들이 어떤 맛집을 많이 가는지, 기존에 이제 검색해 보면 이 리뷰를 남긴 사람이라든지 댓글을 남긴 사람이 몇 살인지, 남자인지 여자인지 알 수 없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동행 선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님하고 같이 가실 수도 있고 맛집을, 혹은 아이를 데리고 맛집을 가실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아이들과 가면 좋은 식당들은 데이터들을 어떻게 수집을 하느냐. 자동차 안에서 애를 데리고 갈 때 주로 아이가 좋아하는 음악 같은 거 틀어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아이를 데리고 그 식당을 가는구나라고 이제 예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두 번째는 이제 현지인 애정 맛집이라는 것도 이제 제공을 해줘요. 이것도 굉장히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제주도라는 공간들은 저희가 자주 갈 수는 없는 공간이거든요. 검색을 해보면 흔히 기존에 있는 검색 서비스는 그냥 뭐 맛집 형태로 리뷰가 남겨지기 때문에 이게 현지인들이 많이 가는지 아니면 정말 저와 같은 관광객들이 많이 가는지 알 수가 없거든요. 현지인 맛집 같은 경우에는 주소와 그 지역에 있는 식당이 동일한 area에 있는데 그 식당을 이제 간 데이터들을 뽑아내서 현지인들이 자주 가는 이제 맛집 데이터를 추출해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세 번째는 인증샷이 예쁜 카페. 인스타그램에서 해시태그 데이터까지 이제 교차 분석을 해서 추천 리스트를 이제 추출해주는 서비스예요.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들이 선호하는 인스타그램에 인기 있는 사진들이 잘 나오는 그런 감성 가득한 맛집을 정말로 검색을 하시려면 미식로드에 가서 맛집을 검색하는 게 나으실 수 있다는 얘기죠. 마지막으로 어, 미식로드는 맛집 검색을 끝내고 맛집에서 밥을 먹고 난 뒤에도 케어를 해줍니다. 단순하게 이제 맛집만 이제 검색해 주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세 정보를 클릭하시면 이제 먹고 난 뒤에 가볼 만한 가까운 명소 탑쓰리 클릭해 보시면 식사를 다 하시고 난 뒤에 갈 만한 곳들을 둘러볼 수 있는 정보까지 제공해주는 총체적인 경험을 주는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소비자들이 정말 원하는 것들을 파악해주는 서비스가 정말 중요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페이스북도 마찬가지거든요. 뭐 여러 가지 컨텐츠들을 보고 liking을 누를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삼백 개 이제 이상의 like를 누르면 여러분들보다도 더 여러분들을 잘 이해한다고 하거든요. 미식로드도 앞으로 여러 가지 데이터들, 외부에 있는 데이터들을 많이 결합시켜서 여러분들한테 좀 더 고도화된 형태의 뭔가 정보를 제공해 줄 겁니다. 앞으로 미식로드가 만들어갈 세상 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어, 스낵도 있고, 뭐 그다음에 갈비집도 있고, 그다음에 이태리 요리. 뭐가 더 드시고 싶어요? 초밥도 있습니다.
아, 초밥, 초밥 좋아요.
어, 예. 가능합니다.